사회적 가치 투자 대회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일상 속에서 어떤 프로젝트나 활동을 평가하는 일이 엄청 적잖아요. 이런 일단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있다는 게 특별한 것 같고요.
또 뭐 기업이나 이런 투자처의 IR을 보통 하는데 이렇게 저희랑 실제로 살을 맞대고 있는 시민들에게 저희가 하는 사업을 직접 IR 한다는 게 이게 되게 색다르더라고요. 그리고 그들이 얼만큼 저희한테 투자를 했는지 이게 바로바로 보이니까 여기에서 오는 그런 뭔가 긴장감, 신선함 이런 것들이 있었고,
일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기업들을 만나는데 그때는 사실 소비자로서의 입장으로만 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정말 이 기업의 미래를 보고 투자한다고 생각을 해보는 거는 다각적인 각도로 그 비즈니스와 사회 문제를 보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직접 들었던 청중분들께서 오셔가지고 아 너무 잘 들었어요, 뭐 응원합니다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너무 와가지고 너무 재밌게 뜻깊게 한 것 같습니다.
고민 많이 되시나요?
네. 네, 투자했습니다.
투자금 입력을 마치신 분들은 가장 하단 최종 제출 버튼을 눌러 투자를 마감해 주시면 됩니다. 최종 제출 후에는 수정이 불가하니 신중히
대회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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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10, 9, 8, 7, 6, 5, 4. 네, 먼저 소박을 응원하는
그 소셜 디자이너 분들, 발표하시는 분들 한 분 한 분이 정말 희망을 제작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실제로 그 사회 문제를 얘기만 하지 않고 그걸 가시화시키고 또 행동으로 실천해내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어떻게든 함께 하고 싶다라는 또 열정도 생긴 것 같습니다.
발표를 하신 분과 저의 관계가 우리로서 맺어지는 순간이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앞으로 저희가 또 어찌 보면 소셜 디자이너가 돼서 또 다른 청춘 심사단과의 우리라는 관계가 또 맺어질 것 같고.
저희도 하고 있는데 누군들 못하겠습니까? 그냥 하시면 되고, 그리고 혹시나 어려움이 있으면 또 저희가 먼저 밟았던 길이기 때문에 같이 함께 으쌰으쌰 하면서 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